안녕하세요. 팩하고 있다가 심심해서 왔어요. 진짜 팩하고 있어. 그렇게 해야 되나? 아, 좀 아닌 것 같아. <laughs> 뭐 했어요? 오늘 뭐 했어? 어, 어. 으아. 이런 내 모습도 사랑해줄 수 있어요? <laughs> 아, 웃으니까. 저는 오늘 팬사인회 끝나고 씻고 팩하는 중입니다. 야무지게 붙였다고? 맞아, 이거 요, 요거 여기가 벌어지거든요, 항상 요쪽이. 그래서 여기 눈에 이렇게 떼 여기 부분 남는 거를 여기 꼭 붙여줘야 돼. 오늘 뭐 먹었냐고요? 오늘 점심에는 묵은지 참치김밥 먹었고, 저녁에는 카페인, 카페인 중독에서 와플이랑 떡볶이랑 고구마 바스까지 야무지게 시켜가지고 먹었답니다. 아, 근데 혹시나 이거 만약에 녹화했는데 너무 좀, 좀 추해 보인다 하면 어디 올리지 말아주세요. 우리 사이니까 보여주는 거야? 아니시 그쵸? 앉아요? 안 자고 뭐해요?
난 좀 졸려. 근데 어제도 제가 자기 전에 책을 좀 읽고 잤거든요. 책을 몇 페이지 읽고 잤는데 오늘도 책을 몇 페이지 읽고 자려고 합니다. 요즘 읽는 책 어른의 품위 라는 책인데 한 이, 한 이 정도 읽었어요. 한 삼분의 일? 근데 제가 책을 좀 천천히 읽는 편이라서 여러 번 읽거든요. 좀 같은 문장을. 그래서 이만큼 읽었어요. 음. 아이고, 잠시만요. 어우. 너 좀 그렇게 있어봐라. 어제는 무슨 어 제가 그 콩카에 썼던 글 있잖아요. 그것도 이 책에서 나온 얘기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음에 읽을 챕터는 이게 이렇게 큰 부제로 하, 나, 나눠져 있어요. 부제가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음 읽을 거는 돈에 휘둘리지 않기 위해 라는 부제인데 나중에 읽고, 전 제가 이 책을 이만큼밖에 안 읽었긴 했지만은 이 책이 너무 좋은 책 같아가지고 추천해주고 싶어요. 뭔가 내가 읽고 있던, 내가 잊고 있던 생각들을 좀 깨어나게 해주는 그런, 그런 책이고, 좀 더 인생을 더 윤택하게, 좀 더 괜찮은 어른으로 <laughs> 살아갈 수 있게끔 해주는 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 나중에 이거 좀 읽고 자려고. 그 전에 잠시 왔습니다. 시간이 된다면 읽어보시고, 내일은 뭐 할 거냐면, 내일 일단 내일 운동 가야 되고요. 그리고 내일도 카페 가서 책 읽을까 했는데 아직 뭐 할지 잘 모르겠어요. 할 거 없구나. <laughs> 있어요. 운동할 거야. <clears throat> 응? 왜 이렇게 어둡지? 내일 뭐해요? 내일 다들 출근하시나? 귀엽지? 네. 이거는 한국에서 뽑은 곰돌이 짱구. 아니, 다 붕어빵 짱구. 이거 어디서 뽑았더라? 맹구. 가끔 자다가 인형들이 내 머리 위로 떨어져. 내일 회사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잠버릇도 있잖아. 맞아요. 요즘에, 요즘에 잠을 잘 못 자요. 그래서 계속 악몽을 꿔. 어제는 무슨 악몽을 꿨냐면, 정확히는 기억이 안 나는데 어제 되게 자주 깼거든요. 근데 제가 어떤 비행기를 타고 가, 가, 출, 출국을 하는 상황이었는데 비행기가 계속 이륙을 하는데 이륙을 못하고 다시 계속 돌아오는 거예요. 근데 이륙할 때마다 비행기가 진짜 롤러코스터처럼 다다다다다 막 떨리고 막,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돌았다가 막 이렇게 막 돌았다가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막 놀라서 또 깨고 놀라서 깨고 막, 막 이랬던 것 같아. 침대 위치를 바꿔야 되나? 진짜? 근데 제가 그거 뭐 그런 거 있잖아요. 풍수지리 그런 거 본 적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제 침대 위치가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안 바꿨는데 바꿔야 될까 봐. 악몽 많이 꾸면 바꾸면 된다고. 어. 진짜 계속 꾸면 바꿔야겠다.
뭔가 오늘 마라샹궈가 좀 먹고 싶었는데 참았어요. 내일 먹으려고. 내일이나 그냥 낮에 먹으려고. 새벽에 뭐, 아, 지금 먹으면 또 새벽 늦게 잘 것 같아가지고. 근데 약간 배고픈데요? 어떡하지? 약간 배고픈데요? 근데 그래서 이십, 삼십 분 하는 팩이거든요? 근데 지금 한 이십 분 된 것 같아. 한 삼십 분 된 것 같아. 물 올리자고? <gasps> 뭔가 갑자기 순두부 열라면? 그거 먹고 싶다. 뗄까 이제? 떼면 제 얼굴 못 보실 텐데 괜찮으세요? 아, 지금 너무 쌩얼이네. 일단 잠시만요. 일단 아니 이거 다 마르면 떼는 거 아니고 이십, 삼십 분 하는 팩이야. 몇 시간 하는 건 아, 따로 다른 거. 이거는 잠깐 이십, 삼십 분 하는 팩. 여러분, 아, 괜찮나? 좀 어두우니까 괜찮아 보이죠? 자, 앞머리를 최대한 잘랐어요. 조금 제가 원래 피부가 괜찮았는데 해외 오래 있다 와가지고 아직도 피부가 좀 안정기를 되찾지 못한 것 같아요. 어? 안녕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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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어? 안녕하세요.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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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송합니다. 제 위에는 돼지랑 짱구가 많아요. 음, 아까 씻다가 갑자기 그, 그 자, 자, 그 자동, 그러니까 뭐 추천, 뭐라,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비슷한 노래들로 넘어가게 해놨거든요. 그냥 자동 추천? 근데 유튜브 뮤직을 써요. 근데 Time After Time이 나와가지고 또 오랜만에, 아, 알고리즘, 맞아, 맞아. 근데 알고리즘으로 Time After Time이 나와서 오랜만에 들으면서 씻었어. 피프티 피프티도 나왔어요. 두 개 나왔어. 그 두 개가. 그래서 둘 다 들으면서 씻었지, 오랜만에. 빰빰빰. 편지 들었다고? 편지 오랜만. 언제 잘 거예요? 왜 아직 안 자고 있어요? 스케요? 왜 이러니? <laughs> 왜 이러니? 우리 보내려고 저러네 또. 에이, 아닌데. 여러분, 제가 아까 추천한 책 읽으세요. 아니, 요즘에, 요즘은 아닌데 그냥 교보문고 가는 게 저는 은근 힐링되더라고요. 교보문고 가서 그냥 책도 보고 뭔가 거기 약간 분위기가 좋잖아요. 조용하고. 그래가지고 어, 쉬는 날 교보문고 한번 가서 책도 구경하시고 하시길. 구경도 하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빨리 가나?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자. 사랑합니다. 사랑해. Good night. Bye bye.